우선 제가 처음에 사법고시 공부를 하면서 내가 진짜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처음 갖게 된 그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영주 변호사입니다. 한번 성공이라는 경험을 해본 사람이 내가 성공을 하면 인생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고, 그리고 나라는 사람이 성공을 해봤기 때문에 내가 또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서 보다 더 동기부여가 되고 열심히 해서 성공을 하고, 그런 성공의 경험이 계속해서 한 사람에게 축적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한두 번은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성공을 해보지 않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성공을 했을 때 그 성공의 결과로 어떤 것이 나에게 주어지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이로 인한 동기부여가 약하고, 그래서 쉽게 큰 성공에 다가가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떤 도전을 하게 될 때는 큰 성공을 하기에 앞서서 작은 성공의 경험을 여러 번 만들어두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. 저는 이런 자기 신뢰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우선 제가 처음에 사법고시 공부를 하면서 내가 진짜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처음 갖게 된 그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처음에 사법고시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만 하더라도 내가 이 시험에 정말로 붙을 수 있는 사람일까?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은 없었어요. 왜냐하면 제 주변에서 선배들 중에서 극히 일부의 사람만 사법고시 합격을 하는 걸 봤고, 내가 똑똑한 사람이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내가 도전해도 되는 걸까? 라는 의심이 항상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러던 중에 제가 우연히 스터디를 들어가게 됐는데, 그 스터디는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한 스터디였어요. 처음 사법고시를 공부하는 사람들. 그 스터디를 만든 사람은 사법고시 이 차까지 치고 다시 학교로 돌아온 선배였는데, 저희가 민법 공부를 각자 하고 거기 가서 민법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요. 그 모의고사가 틀린 내용이 있으면 그 선배가 그걸 이제 설명해주는 식으로 스터디가 진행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. 처음이라서 사실 큰 기대 없이 모의고사 공부를 했었는데, 그 안에서 제가 일 등은 아니었지만 처음 공부하는 사람 치고는 성적이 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내가 법 공부가 좀 나랑 잘 맞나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자신감을 키워나가고 있었죠. 그러다가 이제 학교에서 하는 모의고사 시험까지도 제가 시험을 치게 됐는데, 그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게 되면 장학금도 나오고요. 그리고 고시생들만 들어갈 수 있는 독서실에 저를 위한 전용 자리가 하나 생기고, 그리고 고시생들만 들어갈 수 있는, 음, 기숙사도 배정을 해주는 그런 시험이었어요. 그 기숙사 같은 경우는 가격도 저렴하고 다 고시생들만 모여서 사는 곳이기 때문에 공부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환경이어서, 그래서 제가 꼭, 아, 나 여기 꼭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모의고사를 쳤습니다. 물론 처음 모의고사를 친 거기 때문에 제가 바로 막 기숙사를 들어가거나 독서실에 자리를 얻거나 이런 거는 불가능할 걸 알면서 쳤지만 내가 나중에 두 번, 세 번 더 쳤을 때는 꼭 저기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쳤던 거죠. 그런데 제가 이제 시험을 치고 딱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모의고사 성적이 잘 나와서 음, 그 모의고사 장학금을 받게 됐었어요. 이게 제가 고시 공부를 하면서 처음으로 이루었던 작은 성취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장학금을 받고 나서 아, 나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, 조금만 더 시간을 투자하면 결국에 내가 저 기숙사 들어가는 거, 독서실 자리 배정받는 거 어렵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 안에 들어가면 사법고시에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겠구나, 내가 합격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장학금을 받고 난 이후에 선배들 사이에서 어, 저 학번에 고시 공부하는 후배가 있다더라 하는 정도로 이제 제가 인식이 되기 시작했고요. 이로 인해서 공부를 하는 선배들과 아름아름 하나둘씩 알게 됐고, 선배들이랑 같이 밥을 먹거나 뭐 십 분, 이십 분 커피 마시는 자리에도 제가 종종 끼게 됐는데, 그런 자리에 가면 선배들이 공부 얘기하는 것도 들을 수 있고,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저 스스로 엄청난 동기부여가 됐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 안에 제가 속했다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너무나도 되게 가슴 벅찬 일 중에 하나였어요. 그 안에서 저는 꼭 합격하고 싶다라는 욕망이 더 강해지게 됐고, 그 강한 욕망으로 계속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됐던 건데요. 그런데 내가 성공해본 사람이다라는 자기 신뢰는 고시 공부를 해서 사법고시를 합격할 때까지도 저를 이끌어주는 가장 큰 원동력 중에 하나였는데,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사법고시를 붙고 난 이후에 변호사가 된 이후에도 사법고시를 합격했다는 이 성공의 경험이 저에게 엄청난 원동력을 부여해줬고, 제가 더 열심히 살 수 있고 저를 믿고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어릴 때, 중고등학교 때 방송부 같은 걸 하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웠어요. 저도 그런 일을 하고 싶었지만 그 당시에 저는 남들 앞에서 말을 하고 남들 앞에서 내 의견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부끄러운 소녀였기 때문에 막연히 하고 싶다는 생각만 했지 단 한 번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도전한 적이 없었습니다. 제가 사법고시를 합격하고 나서 변호사가 됐을 때는 그때가 음, 스물다섯 살에 합격했으니까 연수원을 갔다 와서 스물일곱 살에 이제 변호사가 됐던 거죠. 제가 그리고 개업을 했던 게 스물여덟 살이었습니다. 스물여덟 살에 개업을 하면서 저는 굉장히 운이 좋게도 빠르게 방송 생활을 시작하게 됐고요. 스물여덟 살, 스물아홉 살이라는 나이에 제가 뉴스에 나가서 정치, 시사와 관련된, 어, 그런 논평을 하고 제 의견을 이야기하는 그런 일까지 하게 됐던 거예요.
아마 어릴 때 저의 모습만을 기억하는 사람이 제가 뉴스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들었다면 헉, 어떻게 제가 저렇게 됐지 하고 굉장히 놀랬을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저의 성향을 생각하면 저처럼 겁 많고 소심한 사람이 어떻게 생방송 뉴스에 출연해서 그런 어려운 이야기를 했을까, 저 스스로도 되게 놀랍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작은 성취들이 모여서 큰 성취를 만들어내고, 이 큰 성취가 또다시 내가 다른 분야에서 도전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주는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내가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도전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무런 성취도 해본 경험이 없다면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에 굉장한 감정 소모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럴 때는 저는 작은 성취부터 이루면서 나에 대한 신뢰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사실은 지금 내 주변에 너무 나와 비슷한 사람들 혹은 나보다 더 잘난 사람들만 있다면 조금 더 나보다 낮은 사람들, 나보다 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나의 재능을 나눠주는 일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여기서 말하는 낮은 사람들이라는 건 제가 뭐 모자라는 사람이다 이렇게 비하한다는 뜻이 아니라 나보다 공부를 좀 더 늦게 시작한 사람들, 나보다 좀 더 나이가 어려서 내가 뭔가 재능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을 만나라는 거죠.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멘토로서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고 내가 아는 지식을 나눠주면 나 스스로 아, 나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용기를 얻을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상대방에게 재능을 나눠줄 수 있고, 상대방은 나보다 더 오래 공부하고 더 잘난 사람을 보면서 아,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를 부러워하게 되고, 그 마음을 내가 받으면 나 스스로도 용기가 나면서 어, 그 안에서 작은 성취를 맛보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나는 그 작은 성취를 맛봄으로 인해서 더더욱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는 것이고요. 내가 가르침을 준 그 친구들은 나의 가르침을 통해서 또다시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윈윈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굉장히 추천을 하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모의고사를 치시게 될 텐데요. 저는 그 모의고사를 정말 정말 잘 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모의고사를 잘 봐서 성적이 높게 나왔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주는 정서적 위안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인데요. 내가 모의고사를 잘 봤다고 해서 무조건 합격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모의고사를 잘 봤다는 건 아, 나 잘하고 있어. 조금만 더 잘하면 나 합격할 수 있어. 라는 그런 자기 신뢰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열심히 공부하고 잘 보려고 노력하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모의고사 성적 신경 쓰지 말고 우선 본 시험에 집중을 해라. 이런 말도 너무나도 맞는 말인데, 사실 모의고사 성적이 계속해서 바닥을 치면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?
어, 나 불안한데? 하면서 막 불안해하면서 쓰는 에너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치는 모의고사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그 부분에도 많은 힘을 쏟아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게 결국에는 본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생각나는 건 두 가지 정도여가지고 여러분들이 작은 성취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장기간의 레이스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작은 성취를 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있다면 계속해서 시도하면서 나를 믿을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을 만들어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이 원동력을 삼아서 오늘 하루 버티고 일주일 버티고 일 년을 버틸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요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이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는 댓글 하나하나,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는 거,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들 모두 다 저에게는 작은 성취로 큰 원동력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안녕.